피씨 앞에서 특히 모니터를 여러 개 쓰는 경우 이제는 필수템이 된 것이 있죠. 바로 모니터암입니다. 저도 모니터를 두 개 사용하는데 하나는 게임용으로 이십칠 인치의 포케이 백사십사 에이서 프레딕터 엑스비 이칠삼 케이 지피, 다른 하나는 포케이 영상 작업용으로 엘지의 삼십이 인치 유엔 오오공을 쓰고 있습니다. 삼십이 인치인 유엔 오오공에만 모니터암을 설치해놨는데 맨날 하나 더 추가해야지 하다 이사가고 해야지 뭐하고 해야지 점점 미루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번에 국산 모니터암의 대표 카멜마운트에서 광고가 들어와서 추가해줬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카멜마운트의 RGB 모니터암 HMA2 엘이디 라이트닝입니다. 언박싱 바로 보시죠. 상단에는 제품명이 적혀있고 하단에는 이천이십일 년 한국 우수 브랜드 평가 대상을 받은 것을 알 수 있게 해놨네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warranty 이 년이 적혀있습니다. 나름 봉인실 처리도 잘 되어 있어요. 종이 테이프 봉인실이 중앙에 두 개 붙여 있습니다. 개봉하면 가장 먼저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국산답게 당연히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모니터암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게 RGB 컨트롤러 리모컨이 들어있네요. 설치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설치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클램프식, 다른 하나는 홀 타입식이에요. 저는 클램프식으로 했습니다. 우선 클램프 상부와 하부를 합체해줍니다. 클램프는 이 단이라 일 센티미터부터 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굉장히 널찍하게 커버가 돼서 진짜 웬만한 책상에 다 들어가요. 클램프를 책상에 고정시켜주고 모니터암 본체를 클램프에 끼워주면 되는데 그 전에 저 구멍으로 RGB 케이블을 통과시켜서 연결해줘야 합니다. 모니터암이 잘 안 들어가면 돌리면서 하거나 하단에 고정 나사 살짝 풀어주면 수월합니다. 본체를 끼운 후 다시 나사를 잠궈주면 설치가 끝나요. 진짜 간단하죠. 총 걸린 시간은 영상 찍으면서 해도 삼십 분이 채 안 걸렸어요. 아마 촬영 없이 했으면 십 분 내로 끝냈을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모니터암을 쓰지 않던 엑스비 이칠삼 케이에 장착하려 했는데 테스트 목적으로 삼십이 유엔 오오공에 장착해봤습니다. 왜냐면 스펙상 거치 무게가 최대 구 킬로그램까지인데 유엔 오오공이 팔 점 사 킬로그램라 딱 테스트하기 좋죠. 무게 외 스펙 간단히 보면 거치 인치는 십칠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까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니터는 대부분 해당하죠. 베사홀은 칠십오 곱하기 칠십오랑 백 곱하기 백 두 가지 모두 지원, 피벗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상하 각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 좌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 도까지라 충분하고 높이는 최소 백구십오 밀리미터, 최대 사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돌아와서 모니터에 베사부를 달아줘야 하는데 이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니터 살 때 포장되어 있던 스티로폼에 올려놓고 하거나 최소한 화면에 기스가 가지 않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커브드 모니터는 종종 장착하다가 박살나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해 줍시다.
이제 모니터를 장착해준 다음에 장력을 알맞게 조절하면 끝이 나요. 아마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장착했으면 처음에는 장력을 상당히 조여줘야 합니다. 마무리로 모니터 arm과 배사부를 결합한 후에 lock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리모컨과 같이 들어있던 케이블 연결해주면 알지비가 들어옵니다. 알지비는 리모컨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총 네 가지 효과가 있고 일곱 가지 색상을 지원합니다. 거기에 밝기나 속도 변환까지 컨트롤이 가능해요. 광원은 너무 강하지 않고 적절한 편이에요. 부담스러우면 아예 끌 수도 있습니다. 조립은 별도의 공구 없이 기본으로 들어있는 것만으로 가능했습니다. 추가 매력 포인트가 리모컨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자석으로 모니터 하단부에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센스 있네요. 그리고 장력 조절했던 육각모를 이렇게 케이블 홀더에 보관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이제 다시 본 책상에 옮겨서 달아줬는데 계획을 변경해서 유엔 오오공에 달아줬어요. 둘 다 화이트라 조합이 맞아서요. 원래 쓰던 모니터암이 카멜마운트 비엠에이 투인데 블랙 색상이라 엑스비 이칠삼 케이 지피에 조합해줬습니다. 현재 집에 이사오기 전부터 사용했으니 삼 년 넘게 쓴 건데 아직도 튼튼한 편이에요. 확실히 카멜이 내구성이 괜찮습니다. 심지어 얘는 최대 지원 무게가 팔 킬로그램인데 그동안 스펙보다 무거운 팔 점 사 킬로그램 모니터를 버텨주고 있었네요. 와, 이거 나도 몰랐다. 미안하다. 진짜 오랜만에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모니터 스탠드로 인해 죽었던 공간이 모니터암을 통해 활용도가 올라가는 것은 물론 외적으로도 깔끔해 보이죠. 똑같은 배치인데도요. 이런 유용성, 편리성 때문에 모니터암을 쓰죠. 마지막으로 가격은 현재 공식 판매물 기준으로 싱글은 팔만 구천 원, dual은 육만 원 추가된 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에이에스는 무상 이 년에 유상 일 년이 추가로 붙습니다. 국산 특징이 또 에이에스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